종편수괴한테 드리는 선물인데요.
아, 네.
네.
지금 이제 종편에서는 자꾸 그 벌만 준다 이거야.
아우 즐겁습니다. 네. 네.
문제적 공무원들에 대한 벌 준 거 없습니다. 지금까지는 최소한 뭐 하나도 불이익 받은 거 없습니다.
네, 그렇죠.
하지만 똑똑한 공무원에 대한 상은요 훨씬 크고 훨씬 즉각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최근에 화제가 됐던 GMO 콩 변상문 식량국장 좋은 일이 있었죠.
아, 네.
농림부 차관에 지금 후보로 검토가 되고 있습니다.
그 지금 현재
어.
지금 공석인데
공석이거든요.
아.
예.
일단 뭐 언론에서 보도가 되는 그런 내용인데요. 여권 관계자 발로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생중계 업무 보고에서 워낙 좋은 평가를 받지 않았습니까? 그러니까 인사에 좀 반영을 해야 된다. 이런 얘기가 오간 것으로 보이고요. 그리고 차관으로 발탁하는 방안에 대한 검토도 이루어졌다.
아.
와.
부처의 차관은 1급 차관보나 실장급에서 승진해서 가는 건데
두 계단 올라가는 거야.
그렇죠.
국장에서 만약에 된다 그러면 파격이다.
파격이야. 얼마나 야 상을 더 준다니까 즉각적으로.
와. 그러네.
벌은 준 적이 없어 지금까지.
맞아요. 지금 막 인터넷 보면 막 쇼츠로 막 콩국장 콩국장 엄청 유명하길래 저도 콩국장이 뭐야 해서 봤더니 진짜 콩 GPT더라고요.
네.
콩 GPT.
그렇습니다.
아, 이런 사람들이 가가지고 높은 거 이제 더 일을 잘할 수 있죠. 네.
그렇습니다.